12월 22일 월요일 서밋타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성경은 요한계시록 16장입니다. 그리고 지금 함께 볼 본문 말씀은 요한계시록 16장 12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 414쪽에 나옵니다. 요한계시록 16장 12절에서 16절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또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었더라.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아멘. 요한계시록 16장은 일곱 대접의 재앙이 나오고 있습니다. 3중 재앙 중에 마지막 재앙이지요. 이 재앙들은 성격이 다른 새로운 재앙이 아니라 점진적으로 정도가 강해지는 재앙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천사들이 대접을 쏟을 때마다 땅과 바다, 강과 샘, 해, 짐승의 왕좌, 큰 강 유브라데, 공중까지 심판을 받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마지막 날에 재앙이 일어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성경은 사람들의 죄로 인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결과 사람들이 죄 가운데 태어나 죄를 짓고 살게 되었습니다. 노아 시대에 하나님이 그 모습을 보고 홍수로 심판을 하셨지요. 하지만요, 그 이후에도 사람들은 또 죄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살면서도 오늘 16장 10절에서 11절에 보면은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요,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라고 나옵니다. 어쩌면 지금 시대와 너무 맞는 말씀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기회를 잡지 못하고요, 하나님을 믿지도 않고 하나님의 계심을 인정하지도 않으면서 하나님을 비방합니다. 또 자기들의 죄악과 행위는요, 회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 16장 21절에도요, 무게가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에서 떨어집니다. 이것 때문에 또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비방합니다. 우리는 사람의 말이 믿음에서 비롯되는 것보다 불신앙과 불평, 불만 속에서 나오는 것이 더 많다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사람들의 말을 따라 살면요, 결국 불신앙, 불평, 불만 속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도 함께 겪는 이 재앙 속에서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이 끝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문제와 사건, 어려움은 과정이고 결국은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이루시고 새하늘과 새 땅을 믿는 자들에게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러면 무엇을 붙잡고 살아야 되겠습니까? 불신앙에서 나오는 사람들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아야 됩니다. 자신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않는 것을 본받지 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사람들의 악한 모습을 보고요, 욕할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가 사는 지금 이 말세 시대를 겪고 있는 사람들은요, 어쩌면 당연히 그렇게 악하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정치와 경제가 지금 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요, 엉망이다. 그리고 사람들이 엄청나게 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쩌면 그게 당연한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내리는 결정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올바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조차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안에서 일어남을 우리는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는요, 문제와 재앙, 눈에 보이는 현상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됩니다. 그리고요, 그 말씀의 관점으로 눈에 보이는 것을 재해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과 말씀이 선포되는 예배가 너무나 중요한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갈수록요, 이 세상에는 문제가 심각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요한을 통해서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인생을 살고 후대들에게 어떤 믿음과 삶을 남겨야 되겠습니까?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의 비밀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우리 후대들에게요, 언약을 제대로 전달하고 후대들을 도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는 그런 귀중한 하루를 보내시고 정말 눈앞에 있는 문제와 어려움들 그리고 사건들 가운데서요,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찾고 이 말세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자녀답게, 성도답게 정말 하나님 주신 언약을 붙잡으면서 하나님과 함께함을 풍성하게 누리는 모든 한빛 가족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언약의 말씀이 무엇인지 확인하는 귀중한 하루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정말 마지막 시대가 와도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비방하는 자가 있는 반면에 또 하나님이 현장에 하나님이 살리시기 위해서 예비하신 또 복음 받을 자들이 분명히 있음을 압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풍성하게 누리고 정말 우리가 그 언약 속에 깊이 들어가서 우리의 말과 행동과 우리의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복음이 필요한 자들을 살리는, 정말 나 자신을 살리고 다른 사람을 살리는 그리스도와 세계복음화의 언약이 나를 통해서 성취되는 귀중한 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